체리 목욕했어요?
응.
응? 아유, 다 말랐어 이제?
미안해. 엄마가 결혼하라고 막 밀어붙여서
다 말랐어. 목욕하고 우리 체리. 아유, 잘했어. 체리 아주 잘했어. 오빠 긁어줄게 이렇게.
니들 괴로웠을 거 알아. 아니야.
좋아?
엄마 아프신 거 혼자 앓으셨던 거 알았을 때 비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됐어? 봐봐. 에이.
엄마 혼자 아니었어.
응? 긁어줘?
니들 알다시피 사장님이 신랑이 옆에 내내 붙어 있었어.
아유, 우리 체리. 됐지 이제? 됐지?
세상에서 유일하게 모든 걸 다 말할 수 있는 사람.
응? 아이,
안전하게 믿고
됐잖아. 체리 봐봐. 오빠 봐봐. 응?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 엄마가.
됐지? 됐지 이제? 응?
그래서 그랬어.
아휴, 그놈의 긁어달라고 그냥. 이거 물고 놀아 이제 그냥. 야.
니들한테도 그런 사람,
차. 목욕했으니까 긁어줘야 되겠네 우리 체리.
그런 배우자가 있었으면 좋겠어서.
아이, 잘했어. 시원하지?
니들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줬으면,
응? 자, 됐지 이제? 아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서. 실은 재혼도 놔주자고 한 건 맞지만 마음 한편에는 니들한테 더 큰 가족을 만들어주고 싶기도 했어.
좋아? 체리야, 봐봐. 봐봐. 야,
가족이 늘어나는 건 내 편이 는다는 거거든.
알았어. 아이고.